자, 이어서 뮤지컬 부문 최우수상 시상에 앞서 예. 지금 1층을 비롯해 2층, 3층까지도 많은 분들이 자리를 참석해 주셨는데, 자, 드디어 뮤지컬 부문 최우수상 시상을 하겠습니다.
네, 최우수상 발표는 방송인 낸시랭님과 심사위원이신 뮤지컬 연출가 유희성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어서 오시죠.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부문 시상을 맡은 제3회 이데일리 문화대상 심사위원 유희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낸시랭입니다.
네, 낸시랭 씨. 낸시랭 씨는 이데일리 문화대상을 1회 때부터 쭉 지켜보셨다는 소문이 있던데요.
네, 1회 이데일리 문화대상 시상식이 코엑스 오디토리움에서 시작되는데 그때 함께 했었어요.
네, 오늘 오신 소감이 어떠세요?
이데일리 문화대상이 예술, 종사자들, 그리고 또 문화인들의 어떠한 인문, 그리고 축제의 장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3회를 맞아서 이렇게 국립극장 해오름극장에서 1,400여 명 관객들과 함께하니까 너무 기쁘고 앞으로 더 잘 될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오늘은 서울예대 출신의 차세대 예비 스타들의 공연도 있다고 하니까요. 잔뜩 기대됩니다.
네. 제3회 이데일리 문화대상 뮤지컬 부문 후보로는 CJS 컬처의 데스노트, 그리고 서울예술단의 신과 함께, PMC 프로덕션의 난쟁이들, 그리고 IM 컬처의 로기스 등의 아주 치열한 경쟁을 펼쳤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대중들의 사랑을 많이 받은 작품들 중에 오늘의 수상작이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오늘의 수상작 그냥 바로 직접 발표해 주시죠.
네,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3회 이데일리 문화대상 뮤지컬 부문 최우수상 CJS 컬처 데스노트.
네, 축하합니다.
데스노트 축하드립니다.
씨제스컬처가 70억 원을 투자한 첫 뮤지컬 데스노트는 총 57회 전배역 one cast, 주 7회 공연, 매회 전석 매진이란 대기록을 만들며 국내 뮤지컬 시장을 풍성하게 하는데 크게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네, 데스노트에서 명품 연기를 보여준 뮤지컬 배우 김준수 씨와 더불어서 데스노트의 나혜원 PD께서도 함께 수상의 영광을 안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 네, 이렇게 영광스러운 상을 주신 이데일리와 그리고 작년 여름에 정말 뮤지컬 데스노트에게 너무나 큰 사랑을 보내주셨던 관객분들께 옆에 계신 나혜원 프로듀서님을 비롯하여 100여 명의 제작진, 출연진 그리고 그분들을 대표하여 제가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이 뮤지컬 데스노트는 한국에서의 첫 초연작이었고 그리고 또 씨제스컬처의 첫 데뷔작이었던 것만큼 이 자리가 너무나 영광스러운 자리고 이 상이 너무나 뜻깊은 상인데요. 너무나 감사할 분이 많아요. 우선 제가 대표로 나왔지만 무엇보다도 제가 처음에 이 데스노트를 단지 그냥 하고 싶다라는 이 말 한마디에 모든 이 작품이 올라갈 수 있도록 저를 믿고 또 도와주신 우리 백창주 대표님과 그리고 이 작품이 또 좋은 작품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좋은 연출을 도맡아 해주신 쿠리야마 타미야 연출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이 작품은 57회 전회를 원캐스트로 이루어져서 특히나 배우들 간의 그런 팀워크나 그런 믿음이 더더욱 돈독해질 수밖에 없었고 더 필요로 했었는데요. 매번 무대에 설 때마다 정말 제가 의지를 했었던 홍광호 배우님, 그리고 정선아 배우님, 강홍석 배우님, 박혜나 배우님께, 그리고 또 그 함께 또 무대를 만들어갔던 또 다른 주조연 배우님께 이 영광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씨제스컬처는 이 상을 너무나 정말 칭찬과 격려로 좋게 받아들이고, 그리고 앞으로도 그만큼 더 좋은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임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준수 씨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나연 PD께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